안녕하십니까, 원더풀 캠핑카의 장규혁입니다. 오늘 신규 매물 있습니다. 2020년 9월식이고요. 에이스캠퍼의 하슬라 350S 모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스타렉스 기반의 모터홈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행거리는 약 8,000km가 조금 안 되고요. 4인승 4인 취침 모델입니다. 앞에 두 분, 2열에 2명, 2열 시트도 앞보기 시트로 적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중요 핵심 옵션 관련된 부분 보자면 전기계 시설 관련해서는 인산철 배터리 560A, 약 600A 정도 되고요. 주행 충전, 한전 충전, 태양광 충전이 약 300W 올라가 있습니다. 인버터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냉난방 시설 관련돼서 보시면 에어컨은 루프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난방 시설은 에바스페커 D2, D5 두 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 난방, 온수 매트, 온수 기능까지 모두 들어가 있고요. 필요에 따라서는 공기 난방만 따로 사용하실 수도 있게끔 D2로만 사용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청수는 약 170리터 들어가 있고요. 오수는 약 80리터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샤워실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샤워실에는 고정식 변기가 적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매물 먼저 외부 한번 살펴보시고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I grew up in a place where they told you what to chase, told you how to run the race. Every move was on the page, but I didn't like their way. Had to fight and misbehave, had to find a way to change, had to leave to find my way. Caught up in a daydream, I be in my mind up there almost daily. It's how I pass time, no opinions safely. It's how I understand what I want in this place, see. Cause everybody wanna tell you bad things, what could go wrong, what fame brings, but success is a finicky thing, and if you ain't sure, no, it'll never be. I don't wanna let myself down, myself down. I don't wanna let myself down, myself down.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출입문 도어고요. 위쪽 보시면 피아마 어닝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닝 등 설치되어 있고 출입문 밑에는 보시면 수동 발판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쪽 뒤쪽으로 오시면 서비스 도어 여시면 여기가 수납 공간인데요. 네, 보시면 기본적인 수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옆으로는 청수 주입구, 그다음에 외부 샤워기 인입, 네, 외부 샤워기 보시는 것 연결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 보시면 자전거 캐리어 장착되어 있는 거 보이시고요.
네, 이쪽 측면 보시면 네, 외부 카세트, 변기 카세트 토출구가 마련되어 있고, 보시면 카세트도 거의 새 겁니다. 주행거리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량 사용을 많이 안 하셨어요. 그래서 좀 내용들이 다 깨끗깨끗합니다. 여기 요소수트 있고 주유구, 여기는 한전 충전 인입구입니다. 네. 자, 이제 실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출입문 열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제 방충망, 출입문 방충망 들어가 있고요. 네, 2열 시트는 이렇게 앞보기 시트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분이 편안하게 앞을 보고 갈 수 있고, 여기 앉아서 뭐 아이들의 경우에는 앉아서 여기서 태블릿도 할 수 있고 책도 볼 수 있고 뭐 핸드폰도 볼 수 있죠. 여기서 이용하시면 되고, 요 운전석에서 이쪽 뒤쪽으로 walk-through가 되게끔 나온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넘어 다닐 수 있게끔 나오는 모델이고, 운전석에서 이쪽으로 넘나들 때 불편하시겠다 그러면 요거 이렇게 팝업을 하시면 운전석에서 이쪽 walk-through 하기가 좀 더 편리해질 수가 있겠죠. 네. 요 테이블은 탈부착이 되기 때문에 요건 탈부착 이제 번거로우시면 요거 탈착해서 요 뒤쪽에다가, 이 뒤쪽에다가 여기다 걸어서 네 분이 마주보고 식사할 수 있게끔 테이블로도 쓰실 수 있습니다. 식탁 테이블로도. 2단 접이식이기 때문에 한번 접고 침상에다가 테이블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식탁으로도. 그래서 네 분이 위에 식탁에서 이제 식탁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여기 2열 시트 쪽에서 테이블로도 쓸 수 있고, 두 가지를 겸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열 시트에서도 밖을 바라볼 수 있게끔 큰 창이 나 있고요. 일단은 운전석에서 조수석으로 넘어갈 때 walk-through가 가능하다라는 점이 가장 편리할 것 같아요, 사용하기가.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도 회전이 되기 때문에 뒤보기를 다 회전해서 서로 네 분이 마주 볼 수도 있어요. 그러면서 여기를 테이블로 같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확장해서. 네, 여기 보시면 이제 고정 침상 보이시고 온수 매트도 있습니다. 여기 이제 온수 매트는 저희가 접어놨고 온수 매트 펼쳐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쪽은 이제 샤워실입니다. 샤워실 고정식 변기하고 샤워 부스하고 보이시고 세면대하고, 그리고 여기는 템퍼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템퍼도로 열고 닫고 이렇게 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보시면 깨끗하죠? 변기들도 다 새 것처럼 깨끗합니다. 네, 자, 이 침상 바로 맞은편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스마트 TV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마트 TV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벽걸이 타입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조절하시면서 보실 수 있고, 앞쪽으로도 이렇게 돌려서 저 앞쪽에서 볼 수 있게끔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나중에 사용하실 때 조정하시면 될 것 같고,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무시동 히터 D2가 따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얘가 D2. 네. 그 다음에 TV 밑으로 보시면 사운드바 설치되어 있는 거 보이시고, 여기 보시면 이제 청수 게이지, 그 옆으로는 인산철 배터리 용량을 확인할 수 있는 적산계, 여기는 오수하고 청수, 퇴수, 이제 퇴수 드레인 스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드레인 작업을 할 수 있고요. 그 옆쪽으로 보시면 메인 컨트롤 스위치, 예, 메인 컨트롤 스위치, 메인 컨트롤 패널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네. 여기서 전원부터 각종 장치, 전원부를 여기서 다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밑으로는 이제 수납 공간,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 자, 보시면 이쪽으로 이제 바로 그 옆으로는 이제 냉장고가 있죠. two door 타입 냉장고 설치되어 있고 용량도 큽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살균 작업하느냐고 이렇게 지금 기본적으로 갖춰져 있던 거 전부 다 빼서 지금 살균 작업하고 있는데 상당히 깔끔한 편입니다. 냉장고 안도. 밑으로는 이렇게 냉동실 돼 있고요. 네, 그 위로는 전자레인지 보이시고, 바로 침상 바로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싱크대 공간이 있습니다. 싱크볼 보이시고, 간단하게 조리하시게끔 이렇게 버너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사용하실 분들은 요거 지금 따로 접어 놓으시고 여기에다가 전기 꽂아서 인덕션 여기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1구짜리 따로 가지고 다니시면서 온수 냉수 다 나옵니다. D5 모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전동 드랍 베드, 천장에서 전동 드랍 베드가 내려오게끔 되어 있는데요. 잠시만요. 벙커 공간이 굉장히 넓게 확대가 됩니다. 확장이 되죠. 이렇게 되면 여기 성인 세 분은 충분히 넉넉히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 안에 보시면 사다리하고 추락방지 네트가 보이는데요.
양쪽으로 보시면 창문도 다 나 있고요. 그래서 답답하지가 않죠. 그리고 천정으로 보시면 하늘 쪽으로 하늘창이, 스카이 창이 이제 달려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좀 더 쾌적한 환경을 만들 수 있고요. 이쪽 보시면 이제 저 사다리 이용해서 이쪽으로 사다리를 타고 올라다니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락 방지 네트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 자게 될 경우에는 여기다 네트만 설치하시면 추락 방지될 수 있게끔, 안전하게 잘 수 있게끔 만들 수도 있고요. 천정 보시면 맥스팬 보이시고요. 음식하실 때 바로 환기하기가 좋겠네요. 그 다음에 뒤쪽으로 보시면 바로 루프 에어컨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 쪽에 창이 이렇게 양쪽 뒤 두 군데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서 이 주무시는 공간도 되게 답답하지도 않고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오늘은 2020년식 에이스캠퍼의 하슬라 350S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해당 매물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 대표번호 1688-9001번으로 전화 주시고요. 저희 원더풀 캠핑카는 캠핑카 매입 또는 위탁 판매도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판매를 고민하신 분들은 언제든 저희 원더풀 캠핑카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또 해당 차량의 가격 정보나 옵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링크를 클릭하시고 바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지금까지 원더풀 캠핑카의 장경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